발라달라고요? 오늘은 꽃게, 와, 꽃게찜, 꽃게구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봄이 암꽃게, 가을이 수꽃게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안면도 꽃게 샀습니다. 와, 키로에 11,000원인데, 이게 키로에 11,000원인데 5미에서 6미인가? 그건 11,000원인데 이 미수가 작아지면서 비싸져요. 그래서 요거는 2에서 3미거든요, 키로에. 그래서 한 두 마리에서 세 마리 들어가 있어요. 18,000원 더 해서 19,000원인가 키로에. 그래서 3kg 샀습니다. 저희 두 명 먹을 거거든요. 사이즈가, 차라리 키로에 두 마리씩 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이고, 대략 한 요만합니다. 오, 얘 나온다 좀. 오. 자. 오, 얘는 좀 나왔네요. <laughs> 이렇게. 그래서 마요네즈, 후추 두 손 가지런히 와주고, 짠, 다 됐습니다. 요거는 찜 할 거고요. 요거는 마요네즈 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구이로 오븐에다 넣을 거예요. 그리고 요거 찜 찔 때는 물 한 1리터 정도만 넣어주시고요. 됐어. 이러면 됐고, 그리고 여기다가 월계수 있으면 월계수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감초 한 두 개만 넣을게요. 안 먹는 술 있으면 술 넣어주시면 되고, 저는 이제 집에 술이 없어서 맛술 좀 넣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마리수가 적으면은 한 10분 정도 쪄주면 되고요. 마리수가 많고 겹겹이 쌓여 있다면 15분에서 20분까지 쪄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오븐에 구울 거라. 맛있어져라. 다 됐고, 뜸도 5분 들었습니다. 와, 냄새가 아주 마요네즈 들어간 거. 오. 왼쪽이 찐 거고 오른쪽이 구운 겁니다. 짠. 어? 살이 별로 없는데 생각보다? 살이 별로 없네요. 저게 맛있겠다.
뭐야? 그렇게 홀랑 먹으면 어떡해? 아, 이상해.
역시 드셔. 짝짝만 해주고 드셔. 응? 이쪽에서.
그리고 보통 그런 걸 처음 그렇게 하면 와이프부터 주지 그걸 자기가 홀랑 먹냐? 에이, 진짜.
아이,
아, 얌체 같아 이거.
발라달라고요?
어.
알겠습니다. 어떤 거 먼저? 이거 먼저 먹어봐요.
찐 거 먹어야지.
맛있는 거?
아니, 찐 거, 찐 거, 찐 거.
찐 거, 이게 찐 거고 이게 저거야.
이거 쳐? 이거 입지 마?
왜 튀어요? 안 튀지.
덜 익은 거 아니야?
아, 다 익었어요. 너무, 예? 다 익었다고, 다 익었다고.
이거는 남겨. 게딱지밥 먹게, 오빠.
역시 들지 않으시는구만.
맛있다.
맛있어?
응. 맛있구만.
그래. 다행이네.
대게보다 맛이 연하구나.
연하다고?
응.
그지?
연해 맛이.
꾸덕한 맛이 없더라지.
응, 응, 응. 살 많은데?
살 많아?
응.
그래요. 이걸로. 맥주 드신다면서.
아!
<laughs> 왜?
까먹었다.
갖다 줘?
아니야, 내가 더 먹게.
오, 집게발. 아, 근데 이거 뭐 밥 볶아 먹을 거 있어, 이거? 비벼 먹을 거 없을 것 같은데?
먹어야지.
그냥 라면.
아니야. 왜 맛있구만.
어우. 크기 봐. 얼굴 거려. 와.
이 내장이 아쉽다.
그지?
응.
응.
저 밥 볶아서 참기름이랑 간장 넣고, 참기름이랑 간장 넣고 오빠?
응.
이거 내장 넣고.
그래.
그럼 맛있을 것 같아. 카우.
<coughs> 이모는 술을 못 먹어서.
예.
아, 오! 살 나오는 거 봐. 오.
이거 봐, 오빠.
꼭 눌러야 돼, 이렇게. 현아.
어떻게?
이렇게 눌러.
이렇게? 우와, 봤어? 아, 이거 찍어야 되는데, 오빠.
음. 음.
우와! 이거 봐!
아, 역시.
우와, 이거 봐, 오빠.
음.
대박.
음.
여기에다가 이제 이 소스를.
음. 맛있네. 그지?
와.
왜? 맛있어?
대게보다는 조금 덜한데, 맛있어.
응.
대게는 그 내장이 진해서 맛있는 것 같아.
응.
살이 엄청 부드러워.
응.
잘 떴네. 맛나다. 맛나. 야, 소주를 부르는 맛이네.
응.
응?
응. 이것도, 아, 이것도, 이거.
우와, 오빠 대게 먹는 것 같아. 응, 그래, 마요 먹어보자.
아, 이거 혼자 10마리는 먹겠는데?
근데 오빠 이거를 많이 먹잖아?
응.
그럼 느끼해. 느끼해. 이거 많이 먹으면.
아, 오!
왜?
오, 얘 살 더 많아. 오. 얘를 해서 잘 섞어줘야 돼.
응. 어우씨, 안 느끼하나? 느끼할 것 같은데? 그지?
아니? 아, 살발.
얘 살이 없는데? 이거 익은 거야?
익은 거야, 다. 응. 다 익었는데?
내 거는?
기다려봐요. 아니 이거 뭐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그거 게딱지.
이거 줘.
뭐?
이거 그 오빠가 해서 나 주는 거 아니야?
아니야, 개인이 한 1인당 하나씩 먹는 거지.
아니 이거를 좀 빨리 해달라고.
아니야, 하나씩 먹어, 하나씩.
아, 왜?
뭐, 그 치워봐, 게딱지. 좀 치워봐.
아, 진짜.
응. 이렇게 하나씩 먹어야지. 뭐, 한 마리씩 먹으려고 시킨 건데. 응.
아, 그걸 발라서 줘야지.
다 발랐잖아.
아, 진짜 이기적인 사람이네 정말.
응. 이렇게 하는 거라고.
아, 좀 와이프 좀 먼저 챙겨주고 좀 그래봐. 어?
아, 참나.
아, 진짜 본인 입만 입이야?
자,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하여튼 오빠는 에휴,
오, 오, 어, 어, 고소한데?
에휴, 이기. 오빠는 날 별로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아, 이렇게 누르라고. 뜯지 말고.
아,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 사줘도 뭐라 그래.
아, 진짜.
해줘도 뭐라고. 어?
본인 입으로 드세요.
어디까지 해줘야 되는 거야?
다 발라줘야지.
아유, 아유.
아유.
아.
더 맛있지?
내가 좀 챙겨하다.
그지? 헐 맛있어 얘가.
라면 2개랑 청양고추 넣은 겁니다. 라면은 질린가?
완전 자극적인 맛. 와, 이게 제일 맛있네. 와!
왜?
이게 제일 맛있어. 살 미쳤어.
오, 꽉 차 있는데?
맛있어.
아까 걔네들 왜 그래? 엄청 묵직한데?
봐봐. 오! 이거 한 마리만 온전하네?
그러니까.
오, 어때? 맛있지?
와.
맛있지? 얘가 제일 맛있다, 약간? 이거 봐, 나 꽉 찼어.
뭐야? 그러니까. 탱탱한데 살도?
그지? 이게 제일 맛있다.
아까 건 뭐야? 아, 역시.